어흥 호랑이 여행입니다. 오늘의 여행 이야기는요, 대한민국 상징인 태극기에 담긴 기가 막힌 사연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에 취임한 이재명 대통령이 며칠 뒤에 국기모독죄로 고발당했는데요. 바로 가슴에 달았던 태극기 배지 때문이었답니다. 그 고발자는 이십일 대 대선 후보로 나왔다가 사퇴한 구주와 변호사인데요. 찢어진 태극기를 달았다는 게 고발 이유였답니다. 그러자 진관사 태극기도 모르냐? 모르면 공부 좀 해라! 비판하는 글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왔는데요. 그러면 그 진관사 태극기라는 게 대체 어떤 걸까요? 자, 그와 관련된 여행지는 서울 은평구에 있는 진관사인데요. 북한산 자락에 들어앉은 진관사는 계곡을 따라 작은 폭포들이 줄줄이 펼쳐져 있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한 곳이랍니다. 진관사는 고려 현종 때 창건된 절인데요. 조선 건국자인 태조 이성계는 이곳을 수륙재 사찰로 만들었답니다. 수륙재는 물과 육지를 떠도는 영혼들을 달래기 위해 치르는 불교의식인데요. 고려를 뒤엎고 조선을 세우는 과정에서 죽은 이들을 위로하는 의미도 있었답니다. 그렇게 수륙재 도량으로 유명했던 진관사가 아이고야, 육이오 전쟁 때 대부분의 건물들이 불에 타버리고 작은 건물 세 채만 간신히 살아남았는데요. 천구백육십사 년 즈음부터 비구니 승인 진관 스님이 차근차근 재건하면서 지금의 모습이 된 거랍니다. 그런 진관사가 이천구 년 오월 아침에 발칵 뒤집혔는데요. 전쟁 때 살아남은 칠성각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게 드러난 겁니다. 당시 칠성각 벽면을 뜯어내던 인부가 벽 속에서 종이 뭉치를 발견한 건데요. 그 소식을 듣고 달려온 스님들이 종이를 풀어보니 보따리가 나왔고 그 보따리 안에는 상하이 임시정부에서 발행한 독립신문을 비롯해서 천구백십구 년 당시 국내외에서 발행된 항일신문들 뿐만 아니라 친일파들을 꾸짖는 경고문도 들어있었답니다. 그런데요, 당시 구하기 힘들었을 귀한 자료들을 싸맨 보자기가 바로 태극기였는데요. 왼쪽 윗부분이 살짝 불에 타서 없어진 이 태극기가 알고 보니 일장기의 빨간 동그라미 아랫부분과 사개를 먹물로 칠해서 만든 거였답니다. 이렇게 일장기를 뭉개고 태극기로 만든 건 일제를 누르고 독립할 거야 라는 의지의 표현이었다는데요. 특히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당시 이런 식으로 태극기를 만든 게 많았다는 얘기가 전해오는 가운데 그런 태극기가 진관사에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일명 진관사 태극기라 일컫는 이 태극기도 삼일운동 때 사용됐을 가능성이 높다는데요. 그러면 이 태극기를 만들고 이곳에다 꽁꽁 숨겨놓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자, 당시 진관사 안에서도 사람들의 발길이 드문 칠성각에다 그것도 벽까지 뜯어내고 숨긴 걸로 보면 아무래도 진관사와 연관된 사람일 거란 의견 속에 백초월 스님이 거론됐는데요.
삼일운동 즈음부터 진관사에 머물렀던 초월 스님은 특히 군자금을 모아서 상하이 임시정부와 독립군에 보내는 데 힘을 쏟은 분이랍니다. 그러나 중에 삼일운동 일 주년 만세운동에 관여하다가 체포됐는데요. 태극기 보따리는 그 체포 직전에 재빨리 숨겼을 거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로 인해 옥고를 치르고 나온 초월 스님은 이후에 일제의 의심을 피하기 위해 미치광이처럼 행세했다는데요. 하지만 결국 군자금 관련 혐의로 천구백사십사 년에 다시 체포된 초월 스님은 모진 고문 끝에 감옥에서 세상을 떠났답니다. 그런데요, 초월 스님이 숨을 거둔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은 공교롭게도 만해 한용운 스님이 돌아가신 날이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한용운 스님 못지않은 독립운동가였던 백초월 스님의 행적은 불교계에서도 미처 몰랐다가 진관사 태극기가 발견된 후에 비로소 알려진 건데요. 그로 인해 지금은 진관사 입구부터 사찰까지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을 백초월길로 이름 붙였답니다. 자, 그럼 초월 스님이 소중하게 감췄던 태극기는 언제 처음 생긴 걸까요? 자, 우리나라 최초 태극기는 천팔백팔십이 년 구월에 박영효가 만든 걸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임오군란 피해를 입었다는 일본에게 사과하기 위해 파견된 외교사절단 단장이었던 박영효가 일본으로 가는 중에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때 배 안에서 그린 태극기 모양을 본 영국인 선장이 아유, 팔 개는 너무 복잡해 하는 바람에 사 개로 고쳐 만든 게 바로 우리나라 최초 태극기라는 겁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흘러 진짜 태극기 원조가 나타났는데요. 박영효 태극기보다 사 개월이나 앞선 태극기가 있었다는 게 이천사 년에 뒤늦게 알려진 겁니다. 그 태극기는 천팔백팔십이 년 오월에 국내 최초로 맺은 조미수호통상조약 때 등장한 건데요. 당시 조약을 앞둔 상황에서 조선에 국기가 없다는 걸 안 미국 대표가 외교를 맺을 땐 국기가 필요하니 조선도 국기를 만드시오 요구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때 청나라 특사로 조선에 들어온 마건충이 조선은 청나라 속국이니까 청나라 황룡기를 본떠서 청룡기를 만들어 사용하라 했는데요. 다섯 가지 색으로 방향을 나타내는 오방색에서 황색은 중앙, 청색은 동쪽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중국 동쪽에 있는 조선에게 청룡기를 강요했던 겁니다. 사실 당시 통상조약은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청나라가 주선한 거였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청나라 특사가 사사건건 간섭했던 겁니다. 하지만 그런 청나라 압력에 붕괴한 고종이 당시 조선 대표 김홍집에게 그냥 우리 스타일로 만들라 했다는데요. 김홍집에게 그 명을 전달받아 국기 만드는 임무를 맡은 이가 바로 당시 통역관인 이응준이었답니다. 그때 이응준이 조선왕의 깃발인 태극 팔 개도를 참고해서 며칠 만에 만든 태극기가 조미 수호통상조약 당시 성조기와 함께 걸렸는데요. 그게 바로 우리나라 최초 태극기였던 겁니다. 하지만 현재 그 태극기는 안타깝게도 남아있지 않은데요. 그나마 다행히 당시 사용된 태극기 모습은 남아있답니다. 조약 체결 두 달쯤 후인 천팔백팔십이 년 칠월에 미국 해군부가 마흔아홉 개 나라의 국기를 소개하며 만든 책 안에 태극기도 있었던 건데요. 그 이응준 태극기가 이천사 년에 뒤늦게 알려진 겁니다. 그 전까지 우리나라 최초 태극기로 알려졌던 박영효 태극기는 바로 이응준 태극기를 참고했던 건데요. 그때 태극기 모서리에 조선 팔도를 상징하는 팔 개를 그렸다가 너무 복잡하다는 영국 선장 의견에 따라 이응준 태극기에서 사 개의 위치만 슬쩍 바꾼 겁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음과 양을 상징하는 태극 문양은 우주 만물이 음양의 조화로 생명을 얻고 발전한다는 자연의 섭리를 표현한 거고요. 사 개의 건곤감리는 각각 하늘, 땅, 물, 불을 상징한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박영효 태극기를 고종이 천팔백팔십삼 년 삼월 육일에 조선의 국기로 공포한 겁니다. 하지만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으로 사용이 금지된 태극기는 자연스럽게 독립운동의 상징이 되었는데요. 일제강점기 당시 임시정부나 독립군들이 사용한 태극기 모양이 조금씩 달랐던 건 천팔백팔십삼 년에 태극기를 국기로 정할 때 국기의 모양을 정확하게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이랍니다. 그로 인해 해방 후에 지금의 태극기 모양으로 확정지어서 공포한 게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십오일이랍니다. 반면에 북한도 해방 후에는 태극기를 사용했지만 태극기에 담긴 의미를 미신으로 취급한 소련의 강요로 인해 새로 만든 인공기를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 북한 정권이 출범할 때 북한의 국기로 정한 겁니다. 자, 어쨌든 지금까지 남은 태극기 중에 가장 오래된 건 주의 태극기인데요. 조미 수호 통상조약 체결로 인해서 주한 미국 공사관 직원으로 조선에 온 피에로 주의가 천팔백팔십사 년에 수집한 것으로 현재 스미스소니언 박물관에 있답니다. 반면에 국내에 있는 태극기 중에 가장 오래된 건 데니 태극기인데요. 이는 고종의 외교 고문이었던 오웬 데니가 사사건건 간섭하는 청나라에게 조선은 독립국이야 라고 하다가 청나라 반발로 인해 결국 천팔백구십일 년에 조선을 떠날 때 고종이 선물한 거였다는데요. 천구백팔십일 년에 데니의 후손이 대한민국에 기증해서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답니다.
자, 그 데니 태극기를 비롯해서 김구 서명문 태극기와 진관사 태극기는 현재 보물로 지정되었답니다. 그런데요, 그 귀한 진관사 태극기가 하마터면 세상빛도 못 보고 사라질 뻔 했는데요. 육이오 전쟁 후에 진관사가 이승만 대통령을 기리는 우남사가 될 뻔했기 때문이랍니다. 당시 대통령 이승만을 건국의 아버지로 떠받들면서 이승만의 호인 우남 명칭을 붙인 건축물들이 전국 곳곳에 생겼는데요. 특히 팔십 회 생일을 맞는 천구백오십오 년 즈음엔 폐허가 되다시피 한 진관사를 없애고 기독교 신자인 대통령을 기리는 절을 새로 짓자고 했던 겁니다. 혹시나 계획대로 됐다면 없어지기 십상이었을 칠성각과 함께 진관사 태극기도 영영 묻혀버렸을지도 모를 일이었답니다. 어쨌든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다행히 우남사가 무산되면서 칠성각에서 발견된 진관사 태극기는 삼일절 때마다 은평구 거리를 수놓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가슴에 단 태극기 배지가 바로 대한민국 보물로 지정된 그 진관사 태극기였던 겁니다. 자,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인데요. 그래서 저도 독립운동의 상징적 의미가 큰 진관사 태극기 배지 하나 샀답니다. 오늘 얘기 끝. 구독, 좋아요, 호라이가 부탁해요.